얘들아, 안녕.
Hi hi.
안녕.
다들 잘 지냈니?
뭐, 똑같지 뭐.
너 무슨 브라질 어디 가지 않았냐? 코리아 어디?
맞아, 난 지금 브라질 쿠리치바에 와 있어. 여기는 거대한 숲속에 묻혀있는 녹색 도시라고도 되게 유명한 곳이거든.
오, 녹색도시.
음,
물론 여기가 처음부터 친환경적인 도시는 아니었고 환경 오염이 심했다가 시장에 의해서 <laughs> 바뀌게 되었는데 이 시장이 이제 친환경 정책을 펼치면서 브라질 쿠리치바가 굉장히 친환경적인 도시로 변화한 거지. 여기에서 제일 신기한 건 대중교통 체계야. 여기는 지하철이 없고 버스를 가장 잘 활용하고 있거든.
오,
음,
여기에는 급행버스, 지역버스, 뭐 직통버스 등을 막 색깔로 구분하면서 환승 시스템도 완벽하게 마련이 되어 있어.
음.
한번 보여줘봐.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오, 야, 신기하다.
<laughs> 이렇게 생겼어.
오, 신기하게 생겼다.
그니까.
그치? 이 원통 모양 굉장히 신기해 보이지? <laughs> 나도 처음 보고 굉장히 신기했는데 이 환승 시스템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
음, 약간 우리나라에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맞아. 우리나라 환승 시스템이 이 환승 시스템을 롤모델로 삼아서 만든 거래.
오,
버스 높이랑 승강장 높이를 맞춰서 그 불필요한 공회전을 막고 대기 오염을 삼십 퍼센트나 감소했대.
오,
굉장히 친환경적이지? 그리고 여기 보행자 전용 도로라는 게 있어.
오,
우리가 걸어다니는 보도랑 다른 건가?
맞아.
오, 오, 야, 근데 되게 예쁘다.
되게 예쁘지?
오.
<laughs> 여기는 상업지에 꽃과 나무를 심으면서 정착된 건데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백오십만 그루의 나무를 심고 스물여덟 개의 공원을 만들면서 환경 비용을 절약하게 되었대.
아, 무슨 그 궁전 같은 데인 줄 알았네.
되게 흥미롭지? 너희도 꼭 한번 와봤으면 좋겠어.
그래, 우리 코로나가 끝나면 당장 갈게.
<laughs> 좋아.
그러고 보니까 채원이 너도 뭐 어디, 어디더라? 뭐 쿠바 가 있다 그러지 않았어?
아, 맞아. 나 지금 쿠바에 있어.
여긴 어떠니?
오,
<laughs> 뭔가 쿠바 뭔가 가보고 싶긴 했는데.
쿠바에 아바나라는 데 있는데 너네 하바나라는 노래 알지 않아?
알지,
어,
당연히 알지.
알지.
완전 유명한 노래 있잖아. 한국에서 하바나라는 노래로 잘 알려진 곳인데 이 쿠바는 남아메리카에 있는데 쿠바의 수도가 바로 아바나야.
아, 수도였어?
오.
어, 여기가 쿠바의 수도인데 어, 여기는 생태 도시로 되게 유명한 곳이거든.
아,
근데 특히 친환경 농업으로 되게 유명한 데야.
음.
<laughs> 내가 친환경 농업을 한번 보여줄게.
짠. 나 지금 밭에 와 있어.
오, 와우. <laughs>
쿠바는 좀 특이하게도 천구백구십 년대에 어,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으로 친환경 농업을 선택을 하게 되었거든. 근데 이제 그게 다시 생태 도시로 연결이 된 거야.
어,
그래서 여기 보면은 되게 남는 공간들을 이용해가지고 친환경 농업을 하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독려를 해주고 그리고 시민들도 참여를 많이 해가지고 지금까지도 되게 친환경 도시로 남아 있다고 하더라고.
음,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러한 친환경 농업을 통해서 원래 처음 시작하게 되었던 게 경제 위기였잖아. 그래서 식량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었고 생태 도시로 변화한 덕분에 되게 동식물들이 많이 되살아났다고 하더라고.
음,
음,
음.
좋다.
그래서 완전 일석이조의 결과라고 볼 수가 있지.
예.
아, 그리고 요거를 계기로 해가지고 되게 사람들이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서 최근에 에너지 개발이나 아니면 친환경 교통체계 같은 어, 생태도시랑 관련한 많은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대, 지금도. 되게 신기하지 않니?
음.
<laughs>
아니, 신기하지 않아?
아니, 신기해, 신기해.
정말, 어,
아니, 원래 되게 경제 위기 때문에 시작하게 된 건데, 이게 지금은 완전 친환경 도시로 널리 알려지게 된 그런 아바나라는 곳이더라고.
음.
나는 노래로만 들어봤지 이런 줄 처음 알았거든.
음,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모습인 것 같아.
진짜,
어, 그래가지고 뭔가 되게 경제 위기를 생태 도시로 바꿨다는 점에서 쿠바의 아바나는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해.
음,
너네도 코로나 끝나면 나 사는 데로 한번 놀러 오렴. 여기 되게 좋아.
진짜 꼭 가고 싶다.
가고 싶어. 그 하바나 노래의 그곳이라니. <laughs>
그러니까 유-
진짜. 꼭 한번 가볼게.
넌 독일에 있잖아.
맞아, 난 독일이야.
너 독일 어디에 있다 그랬지?
음, 그 프라이부르크라고 들어봤니?
난 들어봤어.
오,
아, 정말? 나는 못 들어봤어.
어, 나는 들어봤었어.
<laughs>
<laughs>
프라이부르크가 태양광 에너지 발전 역사가 엄청 깊어.
아, 진짜?
그래서 또 다른 별명이 태양의 도시라고 할 정도인데, 음.
그러네. 너 뒤에 태양광 엄청 많네.
그러게.
어, 여기 날씨가 엄청 좋거든.
어.
일조량이 엄청 많아. 그래서 태양광이 잘 발전할 수 있었어. 여기가 세계 최초로 태양광 산업이 태동한 곳, 유럽에서 가장 큰 태양광 전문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 곳이고, 독일 뮌헨에서 개최되는 인터솔라 유럽 전시회가 여기서 처음으로 개최됐었다고 해. 음.
오,
그러니까 진짜 태양광 하면 매우 역사가 깊지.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 독일 최초로 시에서 환경국을 설립한 도시라고 해.
오.
그러니까 그 실제로 독일 정부가 원전 개발 정책 추진을 할 때도 몇 년간 반핵 투쟁을 해가지고 독일 최초로 원전 폐쇄 약속을 받아낸 곳이야.
오, 우와.
어, 여기가 되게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친환경 사업에 지지를 보내고 반핵 시위도 할 정도였지.
멋있다.
다들 알고 있는 그 체르노빌 원전 사태 이후에는 에너지 자립 도시를 아예 선언을 했어.
음,
그래서 그럴 만큼 여기는 진짜 그런 핵발전이 아니라 태양광 발전으로 대부분의 그런 전력을 충당하는 곳이고, 프라이부르크가 친환경 도시로 거듭나기까지 주민들이 정말 연대가 끈끈했다고 생각해. 어,
한국에도 태양광은 많이 봤는데, 있기만 하고 막 이렇게 사용이 잘 되는 건 많이 못 봤어가지고.
맞아.
그치.
어, 그래서 되게, 어, 되게 괜찮은 데서 살고 있구나, 너. <laughs>
내가 지금 여기 보이지? 나 여기, 여기 우리 집이야. 아, 너무 여기가 살고 싶어가지고, 아, 결국 입주까지 했지.
어, 어, 오, 야, 이거 좋은 데 사는데?
<laughs> 어, 어, 여기가, 아, 너 농사도 아니?
나도 여기가 앞마당이야. 어, 이웃, 어, 이웃분이신데 살짝 이렇게 가려드릴게.
아, 그 여기 내가 살고 있는 마을 이름이 보봉마을이란 데거든?
음,
독일 프라이부르크에서도 가장 친환경적인 마을이야. 여기는 자동차가 없는 마을이거든.
아, 진짜.
음,
자동차가 금지된 건 아닌데 자동차를 이용하려면 연 삼천만 원을 내면 돼.
어,
아니, 그냥 이용하지 말라는. <laughs>
어, 엄청 비싸지?
음,
그래가지고 대부분 그냥 자동차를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사실 우리 마을이 아니더라도 이거는 기본적으로 프라이부르크 교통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자동차가 아니라 자전거, 트램, 도보 이용을 하고 있어.
음, 음,
음,
그래가지고 기본적으로 굉장히 가스 배출이 적은 도시이고 정말 친환경적이지. 게다가 약간 우리 마을이 특별한 이유가 이게 지붕 쪽 보면 알겠지만 태양광 전지를 설치를 해가지고 우리 보봉마을 오천 가구 전부가 태양 에너지로 전기를 생산하고 사용하고 있어.
음.
오.
거기다가 내가 엄청난 사실을 알려줄까? 심지어 우리 전기를 충전하고 전기가 또 남거든?
아, 진짜?
그래서 매월 남는 전기를 우리가 직접 판매를 해.
아,
그러면 월 십사만 원의 수익을 얻고 있어. 그리고 이제 전기를 판매해서.
음. 야, 좋다.
짱이지? 어,
야, 부럽다. <laughs>
할만해. 정말, 어, 여러모로.
약간 슬로시티 같은 느낌도 들고.
솔라타워나 뭐 또 모빌레 이런 대표적인 친환경 시설이 있거든.
음.
오면 꼭 보렴. 내가 관광시켜줄게.
야, 좋아.
좋다.
음.
우리 세 명 모두 다 친환경 도시에 살고 있네. <laughs>
근데 진짜 우리나라도 이런 친환경 도시가 많아졌으면 좋겠지 않니? 확실히 이런 데서 살다 보니까 자연과도 가까워지고 친환경 도시라는 게 정말 여러모로 좋은 점이 너무 많아.
맞아.
맞아. 꼭 약간 시골이 아니더라도 도시에서도 충분히 이렇게 친환경 농업을 할 수 있고 그러더라고.
맞아.
그러니까 진짜 그리고 뭔가 자연스럽게 내 삶의 양식도 좀 변화가 되는 느낌이야.
음,
도시 자체가 나에게 영향을 준달까?
맞아.
어, 막 서울 같은 데 있을 때는 그다지 뭐랄까 내가 뭔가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고 하려고 하면 굉장히 뭔가 애쓰- 혼자서 애쓰는 느낌인데 여기는 모두가 다 이러니까 나도 자연스럽게 어, 동화가 되고 실천이 되고 해서 좋아.
음, 네.
언젠간 우리 대한민국도 이런 친환경 도시를 만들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가져봐.
맞아.
맞아, 점차 달라지겠지. 음.
그럼.
맞아. 주미로라도 봐서 너무 좋다.
그러게. 우리 꼭 건강하게 한국에서 보기로 하자. 그래요.
맞아. 다들 건강하고.
안녕.
음,
안녕.
야, 다음에 또 봐.
음, 또 봐, 또 봐.
안녕. 다음에 또 보자.
빠이빠이.
음.